지북유, 북쪽 하늘로 향한 영혼의 여행. 오늘은 장자의 15번째 이야기 지북유입니다. 이 편은 인간의 영혼이 도의 근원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그립니다. 지북유란 북쪽 하늘로 향한 깨달음의 여행이라는 뜻입니다. 장자는 말합니다. 도는 눈으로 보거나 귀로 듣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고요 속에서 스스로 드러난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늘 소란합니다. 더 많이 알고 더 멀리 가야 한다고 말하지만 장자는 반대로 말합니다. 진짜 길은 외부가 아니라 마음의 북쪽에 있다. 지북유는 세상으로부터 벗어나 마음의 깊은 북쪽, 즉 도의 세계로 향하는 여행입니다. 그곳은 욕망이 멈추고 영혼이 쉬는 자리입니다. 1부. 북쪽 하늘로 향하는 영혼의 길. 장자는 북쪽을 도가 머무는 곳이라 했습니다. 그곳에는 낮과 밤이 없고 생사도 없습니다. 소리도 모양도 이름도 사라진 자리, 그곳이 바로 도의 본향입니다. 사람들은 늘 남쪽으로 달려갑니다. 명예, 성공, 부를 좇으며 끊임없이 비교하고 경쟁하지만 그 끝에는 허무가 기다립니다. 반면 북쪽으로 향하는 자는 세상의 중심을 떠나 자기 안의 중심으로 들어갑니다. 그는 말하지 않고 그저 고요히 머물 뿐입니다. 북쪽의 하늘은 차갑지만 그 속엔 따뜻한 평화가 깃들어 있습니다. 그곳은 외로움이 아니라 모든 것과 하나 되는 자리입니다. 2부. 도의 바다로 향한 순수한 영혼. 장자는 도의 세계를 무한한 바다로 비유했습니다. 그 바다에는 경계가 없습니다. 물과 공기, 새와 물고기, 삶과 죽음이 함께 섞여 하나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큰 도는 바다와 같아. 그 안에는 나와 너, 생과 사가 없다. 이것이 바로 장자가 말한 자유의 세계입니다. 경계가 사라지고 비교가 사라지며 모든 존재가 본래의 빛으로 돌아가는 곳. 그 바다에 이르기 위해선 지식이 아니라 비움이 필요합니다. 욕망을 덜어내고 스스로를 작게 만들수록 영혼은 도의 물결 속으로 자연히 흘러갑니다. 3부. 욕망의 땅에서 벗어나라. 장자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왜 사람들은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가? 그의 대답은 명확합니다.
가지려는 마음 때문이다. 우리는 늘 무엇인가를 쥐고 있으려 합니다. 재산, 관계, 명예, 심지어 시간까지도. 하지만 그 손을 펴는 순간 비로소 세상은 더 넓게 느껴집니다. 지북유의 여행은 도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귀향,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여정입니다. 삶의 중심을 잃었다면 다시 북쪽을 바라보세요. 그곳은 언제나 고요히 당신을 기다립니다. 4부. 도와 하나 되는 삶의 경지. 장자는 말합니다. 도와 하나 된 자는 세상에 머물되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그는 모든 일에 초연하고 모든 사람에게 자비롭습니다. 칭찬에 들뜨지 않고 비난에 상처받지 않습니다. 그는 삶을 사랑하지만 삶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죽음을 서두르지도 않습니다. 그의 마음은 맑은 하늘 같고 그의 행동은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그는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세상에 고요한 파문을 남깁니다. 지북유의 영혼은 결국 도의 품에 안깁니다. 그 순간 삶과 죽음이 구분되지 않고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집니다. 5부. 오늘의 교훈, 마음의 북쪽을 향하라. 지북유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북쪽을 향할 때 세상은 고요해진다. 북쪽은 단순한 방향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자리, 세속의 소음이 닿지 않는 내면의 공간입니다. 그곳에서는 모든 것이 단순해집니다. 욕망이 멈추고 생각이 고요해지고 남과 나의 경계가 흐려집니다. 그 순간 당신은 이미 도의 중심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 북쪽 하늘을 떠올려 보세요. 그곳은 도의 고향이며 당신의 영혼이 돌아갈 자리입니다. 지금까지 장자의 15번째 이야기, 지북유 북쪽 하늘로 향한 영혼의 여행이었습니다. 삶이 혼란스러울 때 마음의 북쪽으로 향해 보세요. 그곳에서 다시 당신의 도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예고. 다음 시간에는 장자의 16번째 이야기, 경상초 스승의 가르침과 자연의 조화를 함께합니다. 자연과 함께 호흡하며 도를 깨달은 스승의 이야기, 그 평화로운 삶의 지혜를 전해드립니다. 시니어 보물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